탈무드 오디오북 챕터 이 쉰두 번째 이야기. 시집가는 딸에게 현명한 어머니로부터. 시집가는 딸에게 그녀의 어머니가 한 통의 편지를 썼다. 사랑하는 나의 딸아, 네 남편을 왕처럼 받들어라. 그러면 너도 여왕처럼 대우를 받을 것이다. 그러나 네가 하녀처럼 행동하고 처신한다면 네 남편도 너를 하녀처럼 다룰 것이다. 만일 네가 자존심을 내세워 남편에게 봉사하지 않는다면 그는 폭력을 사용해서라도 너를 노예처럼 부릴 것이다. 네 남편이 친구를 방문하게 될 때에는 반드시 목욕시키고 옷차림을 단정하게 하여 외출하도록 해라. 그리고 남편의 친구가 집에 찾아온다면 온갖 정성을 다하여 극진히 대접하라. 그렇게 하면 남편은 너를 소중하게 여기며 대접할 것이다. 항상 가정에 마음을 쓰고 남편의 소지품을 소중하게 다루어라. 그러면 남편은 기뻐하며 너의 머리 위에 왕관을 씌워줄 것이다.